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의 특징 일곱 가지. 어떤 사람은 왠지 모르게 편안해 보이고 그 사람에게서 마음의 여유가 느껴집니다. 그 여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. 그럼 이런 사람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첫째, 작은 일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. 감정이 요동쳐도 중심을 잡을 줄 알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. 둘째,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. 내 기준이 아닌 상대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아는 마음을 가졌습니다. 셋째, 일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합니다. 모든 일을 다 잘하려 하지 않고 중요한 것부터 차근히 해냅니다. 넷째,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완벽함보다 성장의 가치를 두고 실수에서도 배움을 찾습니다. 다섯째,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압니다. 고요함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재충전합니다. 여섯째, 말보다 행동이 조용합니다. 과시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. 일곱째, 감사할 줄 압니다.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담아 고마움을 느끼며 하루를 소중히 여깁니다. 마음의 여유는 특별한 사람만이 가지는 게 아닙니다. 조금만 속도를 늦추고 지금 이 순간을 느낄 때 우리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.